72회에서 우리는 수지에게 숨겨둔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최선영 우현경의 식당에서 짐을 싸서 나온 수지는 넋을 놓고 횡단보도를 걷다가 오토바이에 치일 뻔하지만 우리의 도움으로 간신히 사고를 면합니다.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길래 신호등 바뀐 것도 모르고 길을 건너냐며 어디 가는 거냐, 짐 싸들고 도망이라도 치는 거냐고 화를 냅니다. 이에 수지는 더 이상 그 집에 어떻게 있느냐며 황당함을 표하고 우리는 왜 못 있느냐, 당신 엄마가 있고 내가 있는 데라며 갈 땐 가더라도 잠깐 얘기 좀 하자며 수지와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73회 예고편에서 이별을 선언한 수지가 그려졌습니다. 우리는 수지가 이별을 고한 이유가 완전한 선영의 딸이 되기 위해서임을 알게 됩니다. 윤자는 진태집을 누비고 다니다가 마리에게 걸리고 현성 아이에 대한 마리의 집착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한편 둘이가 올려준 도영의 트로트 영상이 화제가 되며 도영이를 키워주겠다는 프로듀서가 나타납니다. 미리 예상해보는 74회의 내용은 어떨까요? 수지와 채우리의 관계 변화. 수지가 완전한 최선영의 딸이 되기 위해 이별을 고한 것이 밝혀지면서 채우리는 수지를 설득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의 감정적인 갈등이 깊어질 수 있지만 결국 서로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며 다시 가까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장윤자와 김마리의 대립. 장윤자가 한진태 집에서 김마리에게 걸린 후 두 사람의 대립이 심화될 것입니다. 김마리는 현성 아이에 대한 집착을 드러내면서 장윤자를 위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윤자는 진태와 현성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진도영의 성공 스토리. 채두리가 올려준 진도영의 트로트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도영이에게 관심을 갖는 프로듀서가 나타납니다. 도영이는 이 기회를 통해 가수로서 성공의 길을 걷기 시작할 것이며 이는 드라마의 주요 성공 스토리로 그려질 것입니다. 동시에 도영이의 성공은 다른 캐릭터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의 화합과 갈등. 드라마의 중심은 가족 간의 갈등과 화합입니다. 수지와 채우리, 최선영과의 관계, 장윤자와 진태의 갈등, 그리고 김마리의 집착 등 다양한 갈등이 펼쳐지면서도 궁극적으로는 서로를 이해하고 치유하는 방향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의료 드라마의 요소 강화. 진수지와 채우리가 의사로서 직면하는 어려움과 극복 과정도 주요 줄거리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전문적인 역량을 발휘하며 각자의 성장 스토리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러한 전개를 통해 수지맞은우리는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흥미를 동시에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